호두 밥 오늘 화식 만들어요. 양배추랑 고구마, 당근, 그다음 무랑 브로콜리, 그리고 단호박. 얼만큼 해야 돼?
일단 무 한 번 넣고 갈아야. 됐다. 갈까?
어. 이거 다 넣어? 어?
됐다. 어?
어? 이거 다 넣어?
어, 다 넣어야지. 고기가 양이 많아가지고.
이해보지. 이 정도 해도 돼?
응.
고구마, 브로콜리 더 썰까요?
아니야. 대충 썰면 돼.
호두밥에 당근, 고구마, 브로콜리, 또 이거는 무, 이거는 뭐지?
이게 무,
무, 이거는 양배추, 두부, 브로콜리, 고구마, 당근, 그리고 어, 단호박까지.
양배추. 당근 호 다 넣어.
그리고 이제 계란, 왕란 세 개,
응, 이거.
왕란 세 개까지 넣었습니다. 그리고 고기 이 킬로그램, 닭가슴살이랑 순살, 돼지고기, 닭가슴살 일 킬로그램, 순살 이 킬로그램 해서 양이 한 거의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이제 이래서, 어, 어우러질 때까지 이렇게 치대야 됩니다. 온 식구가 지금 호두 밥 만든다고 <laughs> 이렇게
돌아, 엄마.
많이 치대야 돼.
돌아야 돼.
<laughs> 호두 너 아니? 엄마, 아빠, 언니까지 이렇게 애쓰는 거? 이렇게 판으로 오븐에 구워서 네모나게 썰 거예요.
이게 옛날에 두부 만드는 거 이거 엄마가 <laughs> 봤기 때문에.
내 숫자 나왔다.
끈. 그래서 이제 오븐에 구우면 될 것 같아요. 우와, 맛있겠다.
응.
맛보자.
간이 한 개도 안 돼서.
음, 화식 만들었는데 한번 먹어봐.
김이 예쁘다.
어때?
어, 별로야? 아, 일단 잠 깨고.
응.
자다 일어나서 이게 뭔 일이야, 그지?
어.
자고 있었는데.
맛있어요?
먹겠어요?
<laughs>
먹겠어요? 별론가 본데?
뜨거워서 그래.
아니야, 다 식었어. 별로야?
체면 차린다고 그러지. 걔가 별로겠니? <laughs>
별로일 수도 있지. 요번 새 화식이야.
맛있어? 호두?
어떤 거 같아? 말을 해.
<laughs> 우리 공주는 먹여줘야 돼.
응. 공주.
어. 화식 먹고 건강해. 우리 호두 오래오래 같이 살자.
대학 가야 돼, 대학. 아직 중학생이라 가지고. 옳지? 아이고, 잘했네.
아이고, 잘 먹네.
올라간.